어, 뭐 일단 제가 어, 은퇴를 했고 비록 현역은 아니지만 어쨌든 스포츠인인데 이렇게 스포츠에 관련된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기뻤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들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매니저로서 엄마 같은 누나 역할을 할 수 있어서 더 저는 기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개인 종목이기 때문에 단체 종목이 항상 부러웠었거든요. 이렇게 아이들이 같이 뛰어노는 모습 보면서 또 서로 양보하는 그런 모습도 보고 하면서 어, 저도 되게 음, 느끼는 점도 많았고 또 아이들이 하루하루 달라지는 모습이 굉장히 저한테는 감동적인 것 같아요. 네.